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깡입니다. 자, 오늘도 개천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와이프랑 둘이서 걷는 마지막 산책길이고요. 내일 이제 저희 가족의 새 생명이 찾아옵니다. 두 번의 시련 끝에 드디어 저희도 새 가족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결혼 오 년 만에 찾아온 우리 새 생명 깡깡이의 축복을 기원하며 이렇게 마지막 산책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이프랑 같이 걷고 있고요. 와이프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굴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와이프,
네.
깡깡이가 이제 내일이면 태어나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무덤덤하다?
무덤덤하다고 합니다. 저는 제가 많이 긴장하고 있고요. 저희 와이프는 결혼식 때도 그랬고 항상 무덤덤한 편입니다. 네, 오늘 또 와이프랑 개천 이렇게 개천 걷고 있습니다. 물소리도 들리고 가끔 새소리도 들리는 와이프는 이렇게 걷고, 거의 한 달 동안 이렇게 걸었는데 애기가 밑으로 내려오지 않아 가지고 내일 유도분만 잡혔습니다. 그리고 와이프가 이거 신발 페가수스 사 일인가 이거 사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신어봤습니다. 어, 네, 쿠션감이 좋고 이렇게 개천 딱. 원래 이 길을 매일 뛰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와이프랑 좀 같이 마지막이니까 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동깡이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와이프의 순산을 기원하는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자, 와이프 화이팅!